2016년 신랑 신부는 대학교 대외활동에서 처음 만나 오늘 두 사람이 만난 지 8년의 연애 끝에 결혼합니다. 비록 신부님께서는 신랑이 결혼을 해달라고 해달라고 해서 한다고 하지만 사실 신랑님만의 성실함과 미래를 진지하게 생각하는 진취적인 모습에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온 세상이 다 겨울이 되어도 우리 두 사람의 사랑은 늘 봄처럼 따뜻하고 때론 여름처럼 뜨겁기를 바라겠습니다. 8년 전 설레는 마음으로 잡았던 그 손 평생 놓지 않고 꼭 붙잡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랑, 신부, 행진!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